어, 이런. 웬즈데이가 몸이 안 좋은가요? 레이디버그도 약을 먹을 시간이고 아만다도 감기에 걸렸어요. 허기와 뱀파이어 네이트도 여기 있네요. 송곳니가 아파요. 찡찡거리지 마세요. 뭐가 문제인지 알아볼 테니까요. 서둘러요, 의사 선생님. 아, 포춘 쿠키 좋아하는데 맛있는 게 내 기운을 북돋아 줄 거야. 오늘 너희 중 한 명이 죽게 된다. 나 아직 백오십 살밖에 안 됐고 너무 어린데? 여러분, 우리 위험해요. 아, 시작됐어. 야, 무서웠어. 저기 희생자잖아. 운명에서 도망칠 수는 없어요. 음, 수상한데. 안 돼, 병원에서 범죄라니. 너무 잔인해. 아직 숨 쉬는 거야? 불쌍해라. 심폐소생술 할 수 있는 사람? 당황하지 마세요. 전문가가 있잖아요. 레이디버그는 전문가의 손에 있다고요. 보이죠? 의료용 기구들이 있으니. 이제 한번 살펴보죠. 여기요. 그렇게 편안하지는 않네. 더 이상 맥박이 안 뛰는 것 같아요. 안타깝지만 사망하셨어요. 끔찍해. 근데 누가 죽인 거지? 멀리 못 갔을 거예요. 아직 우리 중에 있다고요. 거기? 아만다가 분명해. 뱀파이어야. 선생님이죠? 왜 저예요? 여기 너무 덥네. 뭔가 마셔야겠어. 이거 더 이상 필요 없겠지? 아, 참을 수 없는 갈증. 어, 안 돼. 그거 레이디버그 음료잖아요. 독이 들었을지도 몰라요. 잠깐, 만약 뱀파이어 말이 맞다면? 난 끝났어. 아, 내 심장. 때가 왔어. 그만하세요. 알겠어요. 조용히 할게요. 화내지 마요. 근데 누가 레이디버그를 잔인하게 공격했는지 알아낼 수 있을까요? 아이디어 없어요? 누가 왔나 보시죠. 꼬마 티키가 잠시도 지체하지 않았어요. 조심하세요. 앨리스 형사가 왔어요. 이 범죄 음모를 풀어보죠. 우와, 제가 도와드릴게요. 형사님, 전 여기 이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엄청 빨리 일어났어요. 넘어지는 것도 못 봤다고요. 잠깐만 천천히요. 자세히 봐야겠어요. 여기네. 그래, 여기서 사건이 일어난 거구나. 이런, 조심할게요. 눈에 띄는 특징은 파란 머리와 얼굴에 남아있는 표정이야. 게다가 귀는 뚫렸지만 귀걸이가 없네. 퍼즐이 천천히 맞춰지고 있어. 범인이 귀걸이를 가져간 게 분명해. 범죄 현장을 표시해야겠다. 내 분필총. 완벽해. 피해자 위치는 확보했고 마지막 단계. 하나, 테이프 좀 가져와요. 이거 찾으세요. 방금 새로운 동작 몇 개를 배웠죠. 끝을 잡아요, 앨리스. 이제부터 범죄 현장에 접근하는 것은 엄격하게 금지되어 있습니다. 구겨진 곳이 없는지 확인하세요. 네, 형사님. 깔끔하네. 됐다. 축하해, 춤. 이제 가보세요. 잘했어요. 필요한 게 있으시면 부르세요.
누가 살인자 같은가요? 여러분의 추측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피해자의 개인 소지품을 확인해봐야겠어. 어디 보자. 징그러워. 진짜 시체를 만지고 있잖아. 으, 근데 그럴 만한 가치가 있었어. 비밀 노트? 아마 이 안에 답이 있을지도 몰라. 빨리 읽어봐야지. 당신의 피가 필요해. 이 중요한 증거는 잘 보관해야겠다. 누가 썼을까? 몇 가지 의심이 가는데. 뭐예요? 전 상관없어요. 뱀파이어 이름을 걸고 맹세하죠. 감옥에서 얘기하죠. 오늘 병원에 오는 게 아니었어. 자백하는 겁니까? 아야, 전 레이디버그한테 손가락 하나도 안 댔다고요. 전 얌전하죠. 채식주의자 뱀파이어고요. 용의자 일 번. 그게 당신을 정당화하기 위해 생각할 수 있는 전부인가요? 유죄야. 잡았다 살인자. 불공평해. 증거는 당신에게 불리해. 말해봐. 너무 밝아. 괴롭히기 성공. 으, 들을 준비 다 됐으니 말해봐. 눈 따가워. 이게 낫네. 제가 생각하는 사건을 알려드릴게요. 빨리 듣고 싶군. 우리가 줄을 서 있다고 상상하죠. 뱀파이어의 이론. 여러분, 우리 위험해요. 아! 무슨 일이지? 불 켜요. 무서워요. 장난을 쳐볼까, 올리? 중요한 일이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칼 가져가. 어떻게 할지 알지? 교활한 양이 서둘러 임무를 완수해요. 엄청 높네. 근데 이런 건 날 막지 못하지. 가자. 아만다를 실망시킬 순 없잖아. 큰일 날 거야. 까꿍 친구. 누구지? 아! 아, 소름 끼쳐. 내 인생이 눈앞에서 지나가는 것 같아. 나도 무서웠다고요. 살인자는 아만다예요. 설명하고 싶은 게 있나? 말도 안 돼요. 감히 날 이렇게 만드는 거야? 판 똑바로 들고 얼굴 찌푸리지 말라고 범죄자. 특별한 서프라이즈가 있지. 수갑? 저 아니에요. 악당은 저기 있다고요. 뱀파이어는 모든 혐의를 벗었어. 협조해줘서 고맙군. 움직여라 목격자들. 레이디버그를 죽인 건 아만다였어. 누가 여기서 피해 굶주려 있지? 절대 다치게도 안 했다고요. 자수해. 전 죄가 없어요. 어서 말해. 못해요. 하지만 당신 친구 울리는 잘 모르겠네. 아, 곰은 못 견딜 텐데. 좀 더 살살 대해줄 수 없어요? 됐어. 진실을 말해. 진정해요. 범죄는 이렇게 일어난 것 같아요. 아만다의 이론. 줄을 서 있었는데 갑자기 뱀파이어가 소리를 질렀어요. 이 소리는 뭐지? 난 항상 어두운 걸 무서워했어. 이리 와 친구. 날 실망시키지 마. 총 조심하고. 땡. 느낌이 안 좋아. 이런. 아!
그리고 모두가 숨어 있었죠. 웬즈데이만 빼고요. 우연? 아니라고 생각해요. 웬즈데이예요. 논리적이네. 감옥 갈 준비 됐나, 아담스? 왜 나한테 불똥이 떨어져요? 난 레이디버그를 한 번도 만난 적이 없다고요. 왜 죽이겠어요? 당신은 고통과 고문을 사랑하잖아. 이제 카메라를 봐. 정의는 없다. 평소처럼. 다 했어요? 아는 게 좋아. 근데 형사님, 전 범죄를 저지르지 않아요. 음, 이건 아니죠. 아만다는 아니야. 이제 수사가 가속화되고 있어. 주요 용의자를 보라고. 웬즈데이 아담스. 놔줘요. 안 돼. 얘기 좀 하지. 아무 말도 안 할 거예요. 좋아, 살인마. 근데 내가 누굴 잡았는지 봐. 당신 범죄 조직 전체가 대답을 하게 될 거야. 당신 문제는 이제 시작일 뿐이지. 이럴 수가. 여기서 몇 년을 보내게 될 거야, 땡. 아담스는 자유와 작별하고 싶지 않아요. 마음을 바꿨나? 다 말해봐, 웬즈데이. 선택의 여지가 없군. 웬즈데이의 이론. 전 열이 나고 있었고 뱀파이어가 어떤 위험에 대해 소리를 질렀어요. 장난인가? 어둠 속에 괴물이 있으면 어떡하지? 내 말이 맞아. 그리고 난 널 물 거야. 난 쉬운 먹이가 아니라고. 일 라운드 누가 이길까요? 날 내버려둬 괴물아. 받아라. 결국 레이디버그는 기절했고 나머지는 충격에 빠졌죠. 나쁜 이론은 아니군. 이 악당아. 난 이 발로 아무도 안 때렸어요. 신문하는 동안 얘기해보자고. 김치. 내가 뭘 하게 된 거야. 키시미시는 이해 못하겠지. 우리 얘기 좀 할까? 근데 전 현실에선 친절하다고요. 분노하는 눈 좀 봐. 사악한 시선. 변명은 듣고 싶지 않아? 아주 확실하군. 허기우기가 살인자야? 당신 짓이야. 아니에요. 증거가 없잖아요. 난 진실된 자수를 기대하고 있어. 사실이 필요해. 범죄 순간을 묘사해봐. 듣고 있어. 좋아요, 형사님. 램프를 치워주시면 얘기하죠. 허기우기의 이론. 의사 선생님을 만나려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갑자기 불이 꺼졌어요. 누가 이러는 거지? 경고한다. 난 초능력이 있어. 이는 나중에 해결하자. 의사가 고통스러운 주사를 처방하지. 쿠키가 맞았잖아. 안타깝네. 아! 그리고 난 바닥에 있는 희생자를 보게 됐죠. 너무 무서워서 식물을 떨어뜨릴 뻔했다고요. 거봐요. 전 결백해요. 의사가 한 거예요. 그나저나 증거를 자세히 봐요. 제 얘기를 확인시켜줄 거예요. 수사가 점점 더 미궁 속으로 빠지고 있어. 근데 이건 이미 봤잖아.
뒤집어 보세요. 메시지가 더 있잖아. 의사가 보낸 거라고? 반전인데? 당신이 살인자잖아. 당연히 아니죠. 함정이에요. 전 평범한 의사예요. 왜 절 못 믿으시죠? 이 수상한 가방이 주머니 속에서 뭐라고 있는 거지? 이거 알아보시겠어요? 레이디버그의 없어진 귀걸이. 이제 뭐라고 할 건가, 호크머스? 날 궁지에 몰아넣었군. 그래, 난 범죄 천재 호크머스다. 난 세상을 지배할 운명이야. 내 영광을 봐라, 멍청이들아. 그 작은 레이디버그는 더 이상 내 계획을 방해하지 못할 거야. 이제 난 먹이사슬 맨 꼭대기에 올라왔다고. 하하하, 최선을 다했지. 나한테 절해라. 아니면 내 지팡이로 예절을 가르쳐주겠어. 하하, 효과가 있었군. 오랫동안 기다려온 승리의 순간. 악당이 우리 사이에 있었어. 어떻게 해야 하지? 기뻐하긴 일러 호크머스. 마법의 부적에 대해 잊었군. 새로운 레이디버그가 당신을 이길 거야. 변신하자. 세련된 슈퍼히어로 옷. 짠! 기적의 레이디버그 형사가 범죄와 싸울 거야. 준비됐나, 사기꾼? 하하, 재밌네. 넌 내 상대가 못돼. 어디 두고 보자. 뭐 하는 거지? 이럴 수가. 안 돼. 내 꿈이 막 시작됐는데. 멋진 기술이다. 샹들리에에 지고 싶지 않아. 이건 내가 가져가지. 실패했어. 더 이상은 못 참아. 당신은 졌어. 반대로 받았군. 또 저 흉측한 호크머스야. 내가 돌아왔다. 내 힘을 가져갔잖아. 브로치가 필요해. 조용히 해, 패배자 범죄자야. 당신이 날 구했어. 레이디버그가 살아있어. 신나나. 정의가 회복됐어. 잘했어요. 이 마법 귀걸이 당신 거예요. 고마워요, 형사님. 형사님이 없었다면 어떻게 했을까요? 굉장해. 이제 제자리로 왔어. 항상 이걸 훔치려고 한다니까요. 저 악당들 선을 넘었어요. 허기우기는 의심할 필요가 없고 진짜 범인을 잡았어. 우리 사건 해결됐다. 여러분을 제 파티에 초대하고 싶어요. 재밌을 거예요. 멋져요. 인어 테마네요. 멋진 파티다, 아리엘. 고마워, 세바스찬. 모험가 아만다 플레이리스트 좋네. 메간도 즐거워하는 것 같고 웬즈데이도 춤추느라 바쁘고 정원사는 파티 중에도 정원이를 못 놓네. 웬즈데이 잘 지냈어? 주문 접수. 멋진 선택이네요. 손님들은 많은데 얘기할 사람이 없어. 맛이 이상해. 어지러워. 몸이 안 좋아. 아리엘이 날 계속 쳐다보잖아. 날 좋아하나 봐. 뭐였지? 아리엘이 스무디를 너무 많이 먹었나 봐. 아리엘 괜찮아? 일어나. 비켜요. 도움이 필요해요. 개들이 의사가 될 수 있다는 건 몰랐네. 어쨌든 조용히 해요. 심장박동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이런, 너무 늦었어. 아리엘이 죽었어. 그리고 살인자가 우리 중에 있을 거예요. 누가 인어를 죽이고 싶어 하겠어? 날 의심은 안 하겠지. 그치? 여기 범죄가 생겼고 해결해야만 해. 왜 나죠? 여기서 미역덤불 다듬고 있었는데. 우리가 찾긴 힘들겠어. 진정한 프로의 도움이 필요해. 인어가 살해당했다? 으, 지루해. 이건 내 기회야. 만약 아빠가 새 사건 맡는 걸 거부한다면 내가 맡지. 근데 아빠가 이걸 모르는 게 더 낫겠어. 자, 여기 뭐가 있나 볼까? 와, 신문 대서특필된 인어공주잖아. 이 사건을 경찰에 맡길 순 없지. 아빠는 내가 형사가 되기엔 너무 어리다고 했어. 근데 셜록 홈즈의 딸이라면 누가 내가 몇 살인지 신경 쓰겠어. 그러니 조심해라, 살인범. 당신은 앨리스 홈즈로부터 벗어날 수 없어. 이건 엄청난 수사가 될 거야. 넘어졌는데 이렇게 가다니. 믿을 수 없어. 누가 아리엘을 죽였는지 찾을 수 있게 도와주세요. 여기 있는 모든 세부사항을 잘 봐야겠어. 이 발톱 달린 울보는 스무디를 마시고 죽었다고 하는데. 독살이 의심돼. 첫 번째 증거인 유리잔을 가지고 가자. 조사하고 지문도 채취해야겠어. 범죄 현장은 정리돼야 하고 호기심 많은 구경꾼들로부터 울타리를 쳐야 돼. 형사 팬 때문에 증거를 잃는 건 좋지 않잖아? 자, 거의 다 됐어. 아리엘 없이 어떻게 살지? 내 인공지능은 미래를 예측하도록 설계되지 않았어. 아, 이 리본 뭘 위한 건지 알겠다. 뭔가 문을 새로 여나 본데 뭔진 몰라. 신난다. 이런. 뭐죠? 죄송해요. 이거 항상 해보고 싶었거든요. 지금 바로 고칠게요. 자, 새 것처럼 됐죠? 누가 인어를 죽였지? 댓글로 추측해보세요. 조사 재밌게 하세요. 이상하네. 아직 스무디가 좀 남았어요. 잠깐, 이거 잔이 똑같잖아. 이건 희생자가 마시던 스무디야. 반전이네요. 개 세바스찬이 살인자인가요? 첫 번째 용의자야. 뭐요? 아니, 그냥 제안한 건데. 부인하려고 하지마, 악당아. 모든 게 맞아떨어져. 걔가 아리엘한테 스무디를 줬어. 근데 독을 탄 적은 없다고요. 경찰서에서 얘기하지. 당신은 체포야. 안 돼. 난 죄가 없다고요. 우리가 알아낼 거야. 앉아. 난 살인자가 아니에요. 제 인생에서 물고기도 해친 적 없다고요. 두고 보지. 그동안은 걔가 우리 첫 번째 용의자야.
자, 조사를 시작할까? 으, 아빠 담배. 나한테 더 좋은 게 있어. 생각하는데 도움이 되지. 저 개가 살인자야. 저 사람이었어요. 잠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게요. 전 정원사가 일하는 걸 보고 있었어요. 저기 정원사님 가위를 아주 잘 쓰시네요. 그동안 아만다는 스무디를 잔에 따르고 있었죠. 고마워요, 세바스찬. 전 제 직업을 사랑할 뿐이에요. 음료 준비됐네요. 와, 이게 뭐야? 맛있어 보인다. 그린 스무디, 이제 나가도 돼. 좋아. 멋진 파티 아리엘. 그리고 나서 손님들한테 스무디를 대접하러 갔어요. 그게 다예요. 스무디는 제가 안 만들었다고요. 명백하네. 다른 용의자가 생겼어. 아리엘을 독살했나? 자백해. 당연히 아니죠. 내가 왜? 제가 옷 가져왔어요. 사이즈도 딱일 것 같은데. 알겠어요. 너무 이르군요. 먼저 유죄라는 걸 증명해야지. 그럼 두 번째 용의자는 모험가 아만다야. 할 말 없나? 내가 안 그랬어요. 맹세해요. 더 복잡해지지만 앨리스 홈즈는 절대 포기하지 않아. 항상 저 사람이 의심스러웠어. 성질이 더러워질 수 있다는 건 알고 있잖아. 흥미롭네. 불쌍한 아리엘을 독살했어. 성격이 더러운 건 아무 의미가 없다고요. 제 이야기를 하죠. 전 믹싱 콘솔 뒤에서 음악을 만들고 갓 만든 향긋한 스무디를 따르고 있었어요. 그리고 정원사한테 잔을 내밀었죠. 자, 여기요. 마셔봐요. 냄새 엄청 좋아요. 음, 맛있네요. 좋아했죠. 그때 웬즈데이가 다가와서 스무디에 분홍색 액체를 추가하자고 제안했어요. 확실해? 당연하지. 더 좋게 만들길 바래. 자, 너랑 거래하게 돼서 기뻐. 그럼 진짜 독살자가 누구인지 분명하지 않아요? 전 무죄예요. 알겠어요? 아, 그게 사실이면 여기 우리 살인자의 정체가 있군. 내가 아니에요. 누군가가 감옥에 간다. <laughs> 망했다. 죄수를 따뜻하게 하기 위한 작은 선물일 뿐이에요. 새로운 용의자다. 웬즈데이 아담스. 제대로 된 알리바이가 필요할 거야. 근데 전 무죄라고요. 이 사건 생각보다 복잡하네. 하지만 난 범인을 찾고 말 거야. 교활한 웬즈데이. 꽤 미스터리한데? 살인자. 밝고 명랑한 아리엘을 좋아하진 않았지. 가방을 확인해야겠어요. 자, 뭐가 있지? 그래, 여기 액체가 남아있는 플라스크야. 국과수에 보내서 독이 있는지 검사를 해야겠어. 잠깐만요, 설명할게요. 메간과 전 춤추다가 배가 고파서 뭘 좀 먹기로 했어요. 메간은 제일 좋아하는 볼트 그래놀라를 먹었고 그걸 분홍색 액체로 가득 채웠죠. 아주 맛있어 보였어요.
음, 맛있다. 그리고 정원사가 나타났어요. 음, 어때요? 맛있어요. 이거면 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스무디를 만들 수 있겠어. 어, 맛있게 먹어요. 이게 내 알리바이예요. 알겠다. 그럼 독은 메간 것이었군요. 진짜 살인자야. 난 아리엘을 죽이지 않았어요. 내 친구였다고요. 증거가 필요해. 메간한테 줄 것도 있어요. 알겠어요. 취소해요. 새로운 주인공이자 새 용의자야. 메간이 어떻게 방어할지 궁금한데. 앉아요, 범죄자. 앉으라고요. 알겠어요, 형사님. 수갑이 아름답네. 몇 가지 추가적인 사실을 알아냈어. 좋아. 난 복잡한 사건이 좋아. 메간이었어. 친구를 독살했어. 분홍색 액체 플라스크는 당신 거였고 방해물로 그래놀라가 필요했어. 맞나? 틀렸어요. 원래 그런 건 아니었죠. 말해줄게요. 음, 올해 첫 꽃이네. 진짜 노력 많이 했어. 이 아름다운 꽃은 눈을 즐겁게 할 뿐만이 아니라 많은 주스도 주지. 그리고 언젠간 이걸 쓸 거야. <laughs> 어, 메간, 왜 몰래 와요? 괜찮아요? 그거 줘요. 안 돼요. 갖고 싶어요. 방금 모은 건데. 더 모으면 되죠. 그렇게 쉬운 건 아니라고요. 전 무죄예요. 음, 그렇군. 정원사가 독을 모은 거야. 무슨 정원사요? 저요? 전 아리엘을 죽이지 않았어요. 여기 선물이요. 기억해요? 안 돼. 감옥에 갈 순 없어요. 잘 숨겼네, 무법자. 살인자를 찾은 것 같군요. 포세이돈 딸을 죽인 죄 종신형이 선고될 거예요. 아니, 제가 아니었어요. 조사가 끝났다고 생각해보자. 아리엘을 죽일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 그럼 변호인단은 어떻게 생각해요? 제가 다 설명할게요. 내가 메간이 가져간 식물즙을 모으긴 했죠. 근데 거기엔 독이 없다고요. 그냥 자는 꽃이에요. 아, 스무디에 다른 독이 없다면 아리엘은 그냥 잠든 거예요. 전 악당이 아니에요. 이네를 죽이지 않았어요. 그냥 잠든 걸 거예요. 뭐야? 근데 심장박동이 멈췄잖아. 그냥 못 들은 거 아닐까요? 아, 아리엘 너잖아. 날 왜 저기 둔 거야? 이 사람은 왜 이래? 아리엘도 살아있구나. 다행이야. 신난다. 감옥에 안 간다.
뭐 아무도 아니었네. 이 사건은 해결이야. 살인은 없었어. 자, 파티 아직 진행 중이라고. 다들 가자. 신난다. 더 재밌게 놀자. 너무 맛있다. 더 있어요? 당연하죠. 아리엘 컵 받아요. 고마워요, 아론 왕자님. 모든 수중세계가 내 파티에 대해서 얘기할 거야. 근데 수중에서만 얘기하는 것도 아니겠지? 오션타임즈에서도 쓰일 거야. 뭐야, 내 티아라 어딨지? 네 거였는데 이젠 아니야. 내 거 가져와, 도둑아. 와서 가져가. 어, 도둑질은 나빠요. 아, 근데 전 아일린 공주님, 당신을 체포합니다. 그냥 장난이었어요. 감옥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공주님. 에일린이 혼자는 아닌 것 같은데요?
아. 음.
여기 성 지하 감옥 같잖아. 거긴 내 자리야. 비켜. 네, 알겠어요. 그 침대도 내 거야. 넌 저기 구석으로 가. 저기 이 깜빵 안에 있는 건 모든 건 내 거야. 음, 그건 안 통할걸요? 경찰관님, 이리로 와보세요. 뭐지? 갑니다. 이거면 통하겠지? 경찰관님, 저 좀 여기서 나가게 해주실래요? 저는 뇌물 안 받아요. 손가락을 준비하세요, 공주님. 이럴 수가. 상황이 더 안 좋아졌어. 이거 어떻게 빼지? 진정해. 내가 풀어줄게. 징징거리지 좀 마. 손가락 이리로 줘봐. 근데 공짜는 아니지. 음, 뭐야, 안 믿는 거야? 진짜네. 답내로 봤지. 음, 나 침대 필요한데 어떤 거 하지? 뭘 보고 있는 거야? 나한테 침대 주면 다른 왕관을 줄게요. 좋아, 어서 이리 줘. 내 건 안 되죠. 이거요. 이것도 똑같이 좋은 거고 모양이 당신한테 더 잘 맞아요. 그런 것 같네. 와, 느낌이 좋은데. 좋은 거래였어.
아.
좋아, 저 침대 가져. 구석보단 낫지. 아야, 이게 침대야 뭐야? 이 도구들은 왜 다 여기 있죠?
아.
뭐야, 장난해? 그거 나중에 필요할 거야. 나한테 고마워할걸. 그래요, 그러죠 뭐. 집에 오실 때 집이 깨끗해야지. 이런, 네 말씀하세요. 마크, 나 이 드레스 입고 있는데 너무 지겨워. 새 거 좀 갖다 줄래? 알겠습니다. 티오르의 그 빨간 거 가져갈까요? 그래요. 파란 것도 잊지 말고. 거기 공주님, 스마트폰 압수합니다. 왜요? 감방에 기계들은 허용되지 않아요. 친구들과 얘기는 못합니다. 아, 이 벽들 기억나네.
음.
확인은 필수입니다. 당신한테나 해요. 마음에 들어요? 네? 나 죄수한테 보낼 소포가 있어요. 이거 전해줘요. 아무것도 안 변했네.
음.
어, 내 소포 왔다. 어디 보자. 좋아. 사진이랑 똑같이 생겼어.
공주님, 저 왔습니다. 내 드레스 다 가져왔어요. 뭐야, 잠깐 그게 뭡니까? 네, 이거 공주님 드레스인데요? 깜빵에 드레스는 허용되지 않아요. 그거 참 이상한 규칙이네요. 빨리 옷장 치우세요. 알겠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좀 해요. 하나라도 안 돼요? 아, 거의 다 왔는데. 네, 원하는 건 뭐든 얻었던 에일린은 교도소 생활이 적응이 안 될 거예요. 뭐야, 이건 또 뭐야? 좋아, 땅이 부드러워. 뭐예요? 여기 더러워지잖아요. 조용히 좀 해. 내 드레스를 다 뺏겼는데 이제 흙더미에 앉으라는 거예요? 제발 좀 조용히 해. 내가 드레스 가져다 줄게. 그러니까 조용히 좀 해줘. 알겠지? 음, 그래요. 마음에 드네요. 도너츠, 달달한 도너츠. 그래서 길이 어디지?
Hmm.
저긴 것 같은데. 아무도 없지? 좋아.
Hmm.
거기 공주, 이거 받아. 와, 내 옷이야. 드디어 좋았어. 코르셋도 가져왔어. 경비원을 깨울 거야. 조용히 해. 에일린이 앤토니의 작전을 위험에 빠뜨린 것 같아요. 그리고 왕 경관은 심지어 잠결에도 탈옥자들을 꿈꾸네요. 탈옥이야? 안 돼! 안 돼! 안 돼! 그거 문제야? 누가 소리 지르는 거지? 아, 너무 행복해! 조용히 해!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알겠다. 거기요! 그냥 바닥 평평하게 만든 거예요. 두더지들한테나 맡기시죠? 터널 빨리 메워요. 좋아요, 할게요. 그리고 드레스는 안 돼요. 못됐어. 코르셋까지 가져가자니. 그래, 난 이 범죄자들과 운이 좋았어. 당신 잘못이에요. 내 말 듣고 있어요? 당신이랑 그 삽이 문제예요. 아, 그래? 네가 조용히만 했으면 내 계획은 통했을 거야. 내가 조용히 하라고 했잖아. 네가 다 망쳤어. 저녁 나왔어요. 맛있게 드세요. 우와, 오늘 죽은 너무 안 말라있고 따뜻한데. 으, 먹는 게 좋을걸 공주. 이거 말고 다른 건 안 줄 거야. 그리고 우린 강하게 지내야지. 아니요, 더 나은 생각이 있어요. 와, 피곤하다. 하지만 먼지는 스스로 닦이지 않지. 어, 내 먼지털이. 저리가. 이게 뭐야? 아, 알겠다. 공주님 식사 시간이구나. 음, 점심으로 먹는 국수는 진짜 맛있다니까. 음, 냠냠.
Hmm.
뭐야, 마크는 왜 안 오는 거야? 안녕하세요. 오늘은 공주님이 가장 좋아하시는 요리를 해보려고 해요.
Hmm.
음, 공간이 필요한데? 저기면 되겠다. 잠깐만요.
음.
음, 난 면이 너무 좋아. 뭐야? 책상 좀 써도 될까요? 저 중요한 할 일이 있어요. 무슨 말이에요? 여긴 내가 일하는 곳이에요. 네, 알아요. 근데 이제부터는 내 일터가 될 거예요. 음, 이게 낫네. 이제 시작하자. 오늘은 왕새우를 궁중적인 방법으로 요리를 할 거예요. 싸우지 마, 얘들아. 난 살고 싶어. 쟤를 삶아요. 아, 뭐야. 위험한 애들이네. 계속하자. 벌써 맛있어 보이는데? 마크 요리 잘하죠. 사실 나는 국제 하인 셰프 대회 우승자야. 어, 아야. 완벽해. 나 너무 배고파요. 빨리요. 여기요. 맛있게 드세요. 이제야 좀 음식이네. 맛있어 보여. 항상 고마워요, 마크. 저 이상한 냄새는 뭐지?
음.
아, 죽이구나. 그럼 이제 가야지.
음.
내가 가장 좋아하는 미식가 음식들을 다 먹은 후에 감옥죽을 먹는 게 괜찮을까? 왜 저렇게 쳐다보는 거야? 먹어보고 싶어. 얼굴을 보자니 알겠네. 마크! 좋아. 에일린과 감빵 공유하는 거 나쁘지 않아. 맛있네. 자, 시작할게요.
음.
좋아요. 이런 사진은 찍어본 적 없는데. 움직이지 마세요. 다 됐어요.
음흠.
자, 봐요. 만족해요.
오.
아니야, 뭔가 잘못했어요. 다시 해요. 이게 내 아름다운 드레스를 가리네. 이거 없어도 괜찮을 거야. 셋, 둘, 하나. 됐어요. 충분해요. 이제 마음에 들겠지? 괜찮죠? 네? 아, 별로예요.
음흠.
여기 조명이 마음에 안 들어. 아, 알겠다. 따라오세요. 시간 좀 걸리겠네. 공주가 감옥에서의 모험을 기념하기 위해 본격적인 사진 촬영을 하기로 한 것 같네요. 음, 나한테 평화롭고 조용한 독서는 이제 없겠네.